날아간다. 많이 이긴 것 같네, 오늘.
클랜 이름이 동물의 숲인데요?
어? 저거 봤는데.
널 동물에서 못 봤다고? 형님 왜 샤페론 안 써요? 이번 강기 때는.
절이다.
바꾸는 거 봐.
사거리.
강철 깃발.
아, 나 필챗이 안 보이는구나.
새로운 전술을 보여주라고.
어, 나 헌터구나.
어? 뭔 소리야?
공을 안 바꿨다는 뜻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
야, 뭐 왔는데?
뭐 왔는디요?
야,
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미안하다, 얘들아.
얘네 일로 다 왔네.
아무나 B로 뛸 거야.
B로 안
상대편이 기선을 잡았네.
어, 씨, 색깔 바꾸니까 적응이 안 돼.
어메이징.
언제 시작했냐?
다 죽었네.
B 거점을 함락시켰군.
언제 시작했냐?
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.
멋진 모습 포스 봐라. 빠이. 내 상폭 있다.
좋은 대응이었네. 다시 치고 들어가게.
얘네 왜 이렇게 좀 빡세게 푸시하지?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어, 있긴 했었어.
어?
어? 와, 씨, 방향 나와.
B.
좋은 대응이었네.
아, 헤비다요.
다시 치고 들어가게.
오케이.
아, 이거
뭐야, 애기.
어,
푸시네? 아, 이거 깨워 오네.
B 거점이 점령돼.
와, 킹친가스.
그만해, 그만해.
B 뺏겼고 헤비.
그만해, 그만해.
자네가 앞서고 있어.
킹 뒤로 돈.
B 먹을 수 있나? 먹고.
암흑기엔 이런 걸 재미있다고 표현했지.
먹어, 칼 먹어,
아니,
점령제다.
잊어라.
안 따라갔네?
B 먹을게요.
시 먹어.
어, 묶어진다 이러면. 형님 A 견제 중. 나이스.
나 죽여주겠는데?
아,
아니.
B 거점을 무력화시켰.
견제 잘했다 그래.
아니. <laughs>
거점을 함락시켰군.
호호호호호.
시간.
아,
상폭에 다 죽는데?
아,
아, 잘 벌었어. 잘 벌었어. 잘 벌었어.
고인인처럼 생긴 애한테 죽었다.
핑크게이.
어, 저기도 있었다고.
모두 함께하는군.
아니, 안 맞아.
강철 군주들처럼 말이지.
그래, 뭐야. 안 맞아.
울음소리가 잦아들었네. 싸움터로 돌아갈 시간이야.
농담이 아니야. 아니,
뭐 하는데 거기?
뭐 하는데?
이 거점을 함락시켰군.
뭐 하는데?
아, 씨발.
강한 자기 주장이야.
죽으셨네?
맞질 않아.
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
아, 출근 끝내고 갈 수 있을까?
A 거점을 함락시켰네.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
스폰.
밀어붙이는 거야.
써야겠다. 뒤에 다 있어요, 그냥.
안고.
지금 훨씬 멀어졌네.
뭐, 그냥.
잘했어. 3명 쓰러졌다. 또 하나 달성.
아니,
아, 뭐야,
옛날 헌터들이
어,
우리 공
생각나.
어, 나이스.
여섯 명 다 잡았어. 공으로.
한, 여기, 아니, 그대로 거기잖아요.
여섯 전선 깨졌네?
예?
아,
여섯 전선 깨졌어.
안녕.
뭐야, 이거.
근데 어,
어디로, 어디로 뛰어야 하오.
네, 저 자소. 3kill.
전세는 자네에게 기울었어. 끝을 내주게.
뭐야, 이거? 뭐야?
B 막았어요.
훅이 나옴?
사라졌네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
먹김.
지금 주도권은 자네들이 잡고 있어.
아니, 안 맞아.
그게 무슨 뜻인지 상대편에게 보여주라고.
어떻게 했네? 한국총.
뭐야, 뭐야? <gasps>
아니, 미쳤,
안 돼. 황금총이 뒤졌어.
아,
와.
늑대들을 쉬게 하게.
그만해, 그만해. 와우, 나이스.
사냥은 끝났으니.
롱, 롱.
어?
아, 몰라, 도망쳐.
C 거점을 함락시켰군.
팻.
돈.
아이씨.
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아, 씨발, 진짜.
정,
B 거점을 함락시켰군.
쑤시게.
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
아, 진짜. 콩 카운터. 아,
밀어붙이는 거야.
욕쟁이다, 욕쟁이.
죄송합니다.
와, 낙탄을 쓰네.
네이.
거의 다 빠졌다.
와, 뭐, 코스가 장난이 아니구나.
저놈이 다
좀 맞으면서도 방아쇠 당기고 있네.
아.
5분 남았네. 지금
여명 날라가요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<laughs>
아, 아,
어딘지 모르겠는데.
아, 아,
뭐야, 복숭아 어떻게 살고 있는
잡음? <laughs> 잡음.
아니, 제
강강수월래 지렸다.
아,
GTK가 왜 나랑 상대방이랑 다르지?
원준이, 원준이 거기 상복 있어요, 상복.
뭐지?
C 거점이 점령됐군. A 거점을 함락시켰네.
그렇게.
자네
뭐야, 이거.
데비.
어둠의 기지를 밀어붙이는 거야.
뭐야, 존나 이상하게 들어왔어.
함께하면 아무것도 막을 수 없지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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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암흑기엔 이런 걸 재미있다고 표현해. 승리는 자네 걸세.
와.
어, 쟤 멋있다.